오늘 당신이 마신 물은 어디에 저장된 것일까요? 깨끗한 수돗물, 물탱크가 시작입니다. 세상을 향한 아름다운 선물, 주식회사 문창. 물을 어떻게 이용하고 다스리냐에 따라 국가 경쟁력까지 판가름을 하게 된 지금. 맑은 물, 깨끗한 물을 지키기 위해 헌신해온 주식회사 문창은 대한민국 국가 발전의 초석이자 지역사회 발전의 밑거름으로 성장해왔습니다. 1992년 창립 이래 20여 년간 오직 상수도 저장시설인 물탱크 연구개발에 몰두하여 33종에 달하는 특허와 실용신안, 디자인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2012년 은탑 산업훈장, 2012년부터 7년 연속 대한민국 신기술 혁신대상, 2007, 2010, 2012년 전국 품질 분임조 경진대회 대통령상 금상, 2008년 KS 인증 대상, 2010년 사내 표준화 대상, 2017년 스테인리스 면진형 물탱크 행정안전부 NET 신기술 인증, 중소벤처기업부 성능 인증 등 수많은 인증과 수상 실적들을 통해 국내 최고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인정받아왔습니다. 물탱크와 지반을 저경도 적층 고무받침을 이용하여 격리시킴으로써 지진 방제 능력을 갖춘 스테인리스 면진형 물탱크를 개발하여 지진과 같은 외력에도 물탱크 파손을 방지하여 물탱크의 저수 및 배수 기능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생산 라인에서 직접 스테인리스 패널, 보온재, 마감재를 일체형 패널로 제작하는 방식인 보온 일체형 패널을 적용하여 간편하게 시공됨과 더불어 단열 성능 향상에 의한 결로 현상 및 수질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국내 유일의 조달청 우수 제품입니다. 고내식성 소재인 린 듀플렉스 스테인리스강을 사용하여 물탱크 내부의 부식을 영구적으로 방지하고 무용접 라운드형 코너 패널을 적용하여 안정성을 높였으며 부드럽게 여닫히는 슬라이딩 개폐식 보온 맨홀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청소와 유지관리가 쉽도록 물탱크 하단부를 성인 키보다 높은 패널을 채택하였고 보다 견고해진 프레임 바닥에 국내 유일의 다이아몬드 성형 패널까지 적용해 믿음을 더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지진방재연구센터 진동대 시험으로 리히터 규모 7에서도 견딜 수 있는 안정성이 확인됨으로써 행정안전부 장관으로부터 NET 방재 신기술을 인증받았을 뿐만 아니라 중소벤처기업부 성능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내진장치를 구비한 물탱크 등 총 29종에 달하는 특허에 이르기까지 문창의 기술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돋보이는 최고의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영광의 대마 전기자동차 산업단지, 성주 성남 배수지, 고령 다산 일반 산업단지, 제주 고산 및 일괄리 광역배수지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관리의 안정성과 겨울철 동파를 고려하여 배관 내장형 구조를 채택한 스테인리스 원통형 물탱크는 재활용이 가능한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하여 가장 친환경적인 물탱크입니다. 보온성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미관도 멋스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울산광역시 울주군과 음성군, 단양군, 춘천 신동면 마을 상수도, 경상북도 전시군 등 전국 곳곳에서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문창의 스테인리스 라이닝은 콘크리트 구조물 내벽을 성형된 스테인리스 패널로 용접, 밀폐식 라이닝 처리함으로써 기존 콘크리트 내부의 균열 및 열화로 인한 누수와 피로를 차단하고 구조물의 사용기간 연장과 위생성을 확보할 수 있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내압에 균등하게 견디고 온도 변화에 의한 변형이나 균열 예방을 위한 팽창 흡수부를 적용하여 주변 온도 차이에 의한 수축, 팽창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한 수류 유도판 특허 기술로 강제적으로 물의 흐름을 만들어 체류 시간을 줄여 언제나 깨끗한 물을 공급할 수 있게 하였으며 정수장의 착수정, 침전지, 여과지, 배수지 등이나 일반 건축물의 콘크리트 저수조에 적용됩니다. 2002년 국내 최초 스테인리스 벽체 패널을 사용하여 설치된 예천 정수장을 비롯해 서울 진관 배수지, 달성 옥포 배수지, 강릉 강동 배수지, 대구 안심 배수지, 상주 남산 배수지, 청리 배수지, 도남 정수장, 영주 생현 배수지, 태백 스포츠 산업단지 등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패널의 강성과 폴리에틸렌의 경제성을 결합한 SPE 라이닝은 조달 우수 제품 지정을 비롯해 5종의 특허, 위생 안전기준 인증을 획득한 제품으로 스테인리스 패널과 폴리에틸렌 시트의 이중 구조를 가지는 SPE 복합 패널을 이용하여 콘크리트 벽체와 영구히 결합시켜 구조체의 변형을 방지하고 폴리에틸렌 재질을 이용한 저수조 내면은 염소로 인한 부식 없이 원수의 깨끗한 수질을 유지할 수 있으며 누수 및 오염을 방지하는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직포와 PE시트를 이용하여 콘크리트 벽체에 열 융착 용접으로 라이닝하는 제품으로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높은 경제성을 가지고 신속한 시공이 가능합니다. 여러 선진국에서 식음료에 적합함을 인정받은 재질을 사용함으로써 높은 항균성과 반영구적인 수명을 가지고 있고 강한 내구성으로 부식이나 녹이 발생하지 않아 유지 및 청소가 간편하며 다양한 규격으로 생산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대구 범어 배수지, 대구 상리 배수지, 대구 상인 배수지, 대구 신안 배수지, 부산 대청 배수지, 부산 좌동 배수지, 안성시 공단 배수지, 제천시 바이오 배수지 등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위대한 보물, 주식회사 문창.
물을 사랑하며 물을 지키는 수호천사 주식회사 문창 대표이사 문성호입니다. 1992년 창업 이후 맑은 물을 지키기 위해 20여 년간 끊임없이 연구개발에 힘써온 문창은 STS 물탱크, STS 벽체 패널, SPE 복합형 저수조 등 상수도 저장시설을 전문적으로 제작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항상 최고의 품질만이 문창을 지켜주신 고객님들께 보답하는 길이라는 생각으로 최상의 품질 달성과 깨끗한 물로 더욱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창업 다짐의 충실한 이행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깨끗한 물은 깨끗한 그릇에 담아야 한다는 신념. 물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문창은 수십 년이 흘러도 변치 않는 품질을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고 공급한다는 자부심으로 더 튼튼하고 더 오래 쓸 수 있는 제품 개발을 위해 문창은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물은 환경을 풍요롭게 합니다. 물은 사람을 건강하게 합니다. 환경을 가꾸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후손에게 물려줄 물을 지켜가는 자랑스러운 기업. 문창은 깨끗한 물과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